고양이 발바닥에 있는 말랑말랑한 젤리 패드는 집사들에게는 귀여움의 상징이지만 사실 고양이의 생존과 일상에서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첫째, 충격 흡수 장치입니다. 고양이는 점프와 착지를 반복하는 동물인데 발바닥 젤리는 충격을 흡수해 뼈와 관절을 보호합니다. 그래서 높은 곳에서 뛰어내려도 큰 부상을 피할 수 있는 것이죠. 둘째, 소음 차단 기능입니다. 고양이는 조용히 움직여 사냥해야 하는 포식자입니다. 발바닥 젤리가 쿠션처럼 작용해 발소리를 줄여주어 눈에 띄지 않고 은밀하게 다닐 수 있습니다. 셋째, 미세한 촉각 센서입니다. 젤리 부분에는 신경이 촘촘히 분포되어 있어 바닥의 질감이나 미세한 진동을 감지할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고양이는 사냥감의 움직임이나 주변 환경을 예민하게 파악합니다. 넷째, 체온 조절의 보조 역할도 합니다. 고양이는 땀샘이 발바닥에만 집중되어 있어 젤리를 통해 땀을 배출하며 체온을 조절합니다. 여름에 바닥에 젖은 발자국이 남는 이유가 바로 이것입니다. 다섯째, 영역 표시 기능입니다. 발바닥 젤리에는 페로몬을 분비하는 땀샘이 있어 고양이가 발톱으로 긁거나 걸어다니며 영역을 표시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여섯째, 집사와의 교감입니다. 고양이가 집사 손에 발을 올리거나 젤리를 보여줄 때 이는 신뢰와 친밀감을 드러내는 행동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고양이는 발바닥을 만지는 걸 싫어하니 억지로 잡으면 스트레스를 받을 수 있습니다. 결론, 고양이 발바닥 젤리는 단순히 귀여운 부위가 아니라 충격 흡수, 소음 차단, 촉각 센서, 체온 조절, 영역 표시, 교감까지 담당하는 다기능 기관입니다. 그야말로 작지만 위대한 존재죠.